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하는 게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 아멘. 주의 주님의 발에 그 크신 발을 내 안세 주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두려움 없어지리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혹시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연약해서 지은 죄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능력을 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일주일 동안도 여러 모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근데 거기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오로지 하나님이 하셔야 할 부분만 생각을 하고 있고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좋지 않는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생활에 있어서 고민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아니면 꿈으로, 말씀으로, 기도의 응답으로, 또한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부분들이 있습니다.